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지가 사 년이 됐죠. 이십일 년도에 시행됐고, 처음에는 뭐 천 건 남짓 그렇게 입건되다가 최근에는 뭐 만 이천 건, 만 삼천 건 뭐 그런 통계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많이들 스토킹 행위 하시는 모양이에요. 입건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핫한 범죄입니다. 속된 말로. 근데 오늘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은, 뭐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제가 촬영한 지난 영상들이 있으니까 상세한 내용은 그걸 참조하시기로 하시고요. 놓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어요. 많은 분들이. 심지어 변호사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런 변호사님들 계시다면 이 영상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놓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특히 형사사건을 많이 하는 변호사라면 이걸 모르시면 안 돼요. 뭐냐, 스토킹 범죄자는 공무원 결격사유예요. 스토킹 범죄로서 벌금 백만 원 이상 확정된 다음부터는 삼 년간 공무원 결격사유예요. 공무원 할 수가 없어요. 국가공무원법 삼십삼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근데 성범죄자는 이제 공무원이 삼 년 정도 결격사유, 백만 원 이상이면 결격, 결격사유라는 걸 아는데 스토킹 범죄가 포함된 거는 많이들 놓치셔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스토킹 행위가 구애 행위라든가 헤어진 연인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젊은 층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분들 중에 상당 부분인, 상당수가 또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 준비생이라든가 공무원 준비생을 자제분으로 둔 학부형이 계시다면은 이 사항을 알고 잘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. 스토킹 범죄는 일반 뭐 폭행이나 상해나 뭐 명예훼손 이런 거랑은 레벨이 다른 범죄입니다. 당장 내 직업의 자유를 제대로 온전하게 영위할 수가 없게 돼요. 스토킹 범죄로 백만 원 이상 벌금이 확정되면 삼 년간은 공무원 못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점 명심하시고 스토킹 범죄로 입건되셨다. 그럼 벌금 맞고 말지 뭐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상담하다 보니까. 이게 다른 범죄랑 다른 겁니다. 그만큼 중차대하고 사활적 이익이 걸린 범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변호사와 상의해서 잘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